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콘크리트 기사를 강의하는 김수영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네, 이천십일 년도 네, 콘크리트기사 제삼 회 네, 필기시험 네, 기출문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요, 삼십 회 이상의 압축강도 시험 실적으로부터 구한 압축강도의 표준 편차가 사 점 팔, 콘크리트 설계 기준 압축강도가 사십 메가파스칼일 때 배합강도, 네, 삼십오 일단 메가파스칼을 초과하는 경우죠. 그럼 에프씨알은 에프씨케이 더하기 일 점 삼사 에스, 지금 사십이라고 그랬죠? 사십 더하기 일 점 삼사 곱하기 사 점 팔은 사십육 점 사삼이네요. 두 번째, 에프씨알은 영 점 구의 에프씨케이 더하기 이 점 삼삼 에스, 영 점 구 곱하기 사십 더하기 이 점 삼삼 곱하기 사 점 팔은 사십칠 점 일팔사. 여기서는 어떻게 큰 값이죠? 사십칠 점 일팔사보다 큰, 바로 큰 값이니까 약 사십칠 점 이 답번이 되겠네요. 이 번 알칼리 골재 반응에 대한 알칼리 골재 반응에 대한 다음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네, 답은 보겠습니다. 어, 골재가 콘크리트 중에 알칼리 성분과 반응하여 이상 팽창을 보이는 현상. 우리가 지금 알칼리 골재 반응은 지금 콩, 골재가, 그러니까 반응성 골재죠. 반응성 골재하고 콘크리트 중에 고알칼리, 그리고 물의 세 가지 조건이 있을 경우에 우리가 알칼리 골재 반응이 나타나죠. 그래서 뭐 알칼리 골재 반응은 뭐 반응 종류도 세 가지가 있죠. 알칼리 실리카 반응, 뭐 실리케이트 반응, 뭐 또 알칼리 탄산염 반응, 이러한 조건들이 있고요. 삼 번 골재의 절대 부피가 영 점 육오 입방이 콘크리트의 잔골재율이 사십이 퍼센트이고 잔골재 밀도가 이 점 육공이면 단위 잔골재량은? 뭐 단위 잔골재량은 우리가 골재 전체 절대 부피가 영 점 육오 입방이기 때문에 천을 해줘야 되죠. 곱하기 잔골재율이 영 점 사인가요? 사십이 퍼센트인가요? 네, 영 점 사이. 이것까지 할 경우가 이거는 뭐죠? 우리가 잔골재 부피죠. 여기다가 질량을 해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밀도값을 곱해줘야 되죠. 얼마요? 이 점 육공 해주게 되면 네, 칠백구 점 팔 이렇게 나오네요. 사 번 다음 중 콘크리트용 고로슬래그 미분말의 품질평가 항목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은? 네, 이산화규소죠. 우리가 고로슬래그 미분말의 품질평가 항목, 그 비중이 있고요. 비표면적, 그리고 활성도 지수, 그거는 재령 칠 일, 이십팔 일, 구십일 일에 대한 활성도 지수가 있고요. 또 플로값의 비, 또 산화 마그네슘, 또 삼산화황, 강열감량, 염화물 이온, 이러한 그 품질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오 번 콘크리트용으로 사용되는 각종 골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가번 보겠습니다. 인공 경량 골재를 사용한 콘크리트 경우 하청 골재를 사용한 경우보다 압축 강도는 떨어지지만 동결 융해에 대한 저항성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경량 골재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공극률이 크죠. 흡수율이 큽니다. 그러니까 그럼 골재 자체가 물을 흡수할 수 있는 그 여지가 충분히 많다는 거죠. 보통 골재보다. 그렇기 때문에 동결, 물이 얼마나 구 퍼센트의 최종 팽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에 있어서는 취약하게 되는 거죠. 육 번 압축 강도 시험에 기록이 없는 경우 콘크리트 배합 강도로 틀린 것은? 네, 라번 보겠습니다. 에프씨케이가 사십 메가파스칼 이상인 경우, 우리가 삼십오 메가파스칼 초과한 경우는 십을 더해줘야 되죠. 그러면 오십이 되겠죠. 사십 더하기 십 해서 오십. 그러면 이십일 미만일 경우는 얼마? 칠을 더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는 이십칠 맞고요. 이십일 이상 삼십오 이하는 팔 점 오를 더해주면 됩니다. 설계 기준 강도에. 네, 분말도, 시멘트 분말도 구하는 공식인데 이것도 한 이 회나 삼 회에 걸쳐서 보면은 한 문제씩 나옵니다. 이거 좀 공식 좀 암기 좀 해주세요. 써, 써보면 시멘트 분말도 S는 에스에스의 루트 티에스분의 T 이거다. 그래서 에스에스 뭐 각각에 대한 거 다 써 있습니다. 삼삼일오 곱하기 루트 오십팔 점 사 육십팔 점 이 해서 하면은 약 삼오팔이, 팔이 정도 나온다. 삼오팔이, 삼오팔이 점 삼육이네요. 점 삼육. 이런 형태로 단위가 어떻게 되죠? 제곱센티미터 per 그램이죠. 이게 비표면적의 단위다. 팔 번 A 콘크리트의 공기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라번 보겠습니다. 콘크리트의 혼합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나 콘크리트 온도가 낮은 경우는 공기량은, 혼합 시간이 길어질 경우는 어떻습니까? 공기량이 커지죠. 그러나 일정 시간, 보통 믹싱 타임의 세 배 이상 하게 되면 오히려 공기량이 감소가 되고요. 또 콘크리트는 온도가 낮으면은 공기량이 증가하고 온도가 높으면은 공기량이 감소한다. 반비례 관계다. 구 번 다음 표는 잔골재 밀도 시험 결과 중에 일부이다. 이 잔골재 표면 건조 포화 상태의 밀도는, 네, 지금 보겠습니다. 빈 플라스크에 뭐 해가지고 지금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잔골재 밀도 공식이 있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표면 건조 포화 상태의 밀도는 B 플러스 M 마이너스 C분의 M 곱하기 로 W죠. 그러면 일 번, 그 측정번호 일 번에 대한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일 번에 대한 거, 일 번에 대한 거 한번 보면 B가 칠백십일 점 사네요. 칠백십일 점 사 더하기 M은 오백 점 오, 그쵸?
마이너스 물하고 시료하고 플라스크의 무게는 천이십 점 이분의 오백 점 오. 물의 밀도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일이라고 그냥 줘놨네요. 일이네요. 하게 되면 이 점 육일. 두 번째는 B가 칠백십이 점 이 더하기 오백 점 영 빼기 C는 천이십 점 팔, 팔분의 오백 점 영 곱하기 일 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점 육일. 두 개 차이가 많이 나, 뭐 이 점 육삼, 뭐 이 점 육일 나오면 뭐 평균에서 이 점 육이 나오겠지만 두 개 같으니까 이 점 육일 되겠고요. 십 번 고강도 콘크리트 배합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네, 이 나번 보겠습니다. 플라이애쉬 등의 혼화제를 사용하면 시멘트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장기적인 소요 강도를 얻기가 어떻습니까? 그 포졸란 반응이죠. 또는 고로슬래그도 마찬가지로 잠재 수경성이면 장기 강도는 유리한 거죠. 십일 번 아래표의 내용은 콘크리트용 물에 포함되어 있는 유기불순물에 대한 시험 방법 중 식별용 표준색 용액을 만드는 순서에 대한 설명이다. 이중 옳지 않은 것은? 예, 나번 볼까요? 물 백에 가성소다 삼 회 부피를 섞어 삼 퍼센트의 수산화나트륨 용액. 예, 수산화나트륨 용액은 물 구십칠에 수산화나트륨 삼 회 비율입니다. 삼 회 비율로 해서 하는 거고요. 나머지는 다 맞고요. 십이 번 아래표 가로에 공통으로 들어갈 용어는, 네, 정답은 네, 규산율입니다. 규산율. 네, 규산율. 그리고 또 규산율에 대한 부분, 이제 이런 형태도 이제 용어에 대한 부분 나올 수도 있고요. 규산율을 구하는 또 공식도 있어요. 한번 가끔가다 나오기 때문에 보면 에스엠은 에이엘 투 오 쓰리 더하기 에프이 투 오 쓰리가 있고요. 에프이 투 오 쓰리 분의 에스아이오 투다. 이렇게 에스아이오 투. 십삼 번 흡수율이 육 퍼센트인 경, 경량 잔골재의 수면 상태 무게가 팔백 그램이었고 이 경량 잔골재를 건조로 해서 노건조 상태까지 건조시켰을 때 칠백 그램이 되었을 때 표면 흡수율은 표면, 네, 표면 수율은, 네, 흡수율부터 흡수율에 대한 공식이 어떻게 되죠? 기준은 절건 질량이죠. 그래서 표건 질량 빼기 절건 질량.